장미애가 강수만 보면 아련한 눈빛으로 변하자 이상한 낌새를 알아차린 독고탁은 장미애와 오강수 사이에 뭔가 비밀이 있다고 느꼈고 결국 몰래 두 사람의 유전자 검사를 의뢰하게 되는데요. 결국 둘의 유전자 검사 결과가 모자 사이로 나오자 독고탁은 놀라움을 금치 못합니다. 모자 관계, 장미애와 오강수가 친모자 관계라고. 독고탁은 유전자 검사지를 들고 곧장 집으로 향했습니다. 집에 도착한 독고탁은 장미애를 향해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당신, 나한테 뭐 숨기는 거 없어? 놀란 장미애는 당황하며 되물었습니다. 아니 들어오자마자 무슨 소리예요? 내가 다 알아보고 왔으니까 좋은 말로 할 때 당신 입으로 나한테 직접 말해. 그러자 장미애는 끝까지 모른 척합니다. 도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을 하라는 거냐고요. 그러자 독고탁이 유전자 검사지를 내밀며 말했습니다. 당신 끝까지 이럴 거야? 내가 당신이랑 강수 유전자 검사까지 해봤어. 이거 보라고. 이래도 끝까지 모른 척 할 거야? 뭐라고요? 당신이 유전자 검사를 했다고요? 장미애는 독고탁이 내민 유전자 검사지를 손에 받아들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당신이 어떻게 이걸 이렇게 과거를 숨기고 나를 기만하고 살아온 당신하고는 난 더 이상 못 살아. 우리 당장 이혼해. 독고탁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더 이상 장미애와 한 집에 있기 싫었던 독고탁은 밖으로 나와 술집으로 향합니다. 혼자 술을 마시며 독고탁은 중얼거립니다. 어쩐지 지금 생각해보면 강수 어릴 때부터 보모처럼 각별하게 아끼긴 했어. 그땐 전혀 의심하지 못했었는데. 이놈의 여편네가 나를 몇십 년을 속여. 친자식이 거기에 있으니까 그렇게 나에게 말끝마다 독수리 술도가 건드리지 말라고 난리를 쳤던 거구만. 독고탁은 생각할수록 어이가 없었습니다. 당장이라도 이혼을 하고 싶었지만 독고탁은 자기가 억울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둘이 모자 사이인 게 밝혀졌는데 왜 내가 이혼을 하고 손해를 봐야 하는 거야? 그럴 수는 없지. 오강수를 멀리 보내버려야겠어. 그날 밤 독고탁은 술에 취해 독수리 술도가를 찾아가 강수를 불러냅니다. 야 오강수 나와봐. 오강수 내가 네 엄마 찾아줄 테니까 나와봐. 밖이 소란스럽자 독수리 술도가 형제들은 모두들 밖으로 나옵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흥수가 독고탁을 보고 화를 냅니다. 아니 이 밤에 독고탁 저 인간은 또 왜 여기 와서 술주정을 하고 난리야? 시끄러운 소리에 강수가 밖으로 나오자 독고탁이 강수에게 말합니다. 야 오강수, 너 친엄마 찾고 싶지? 자 여기 내가 네 엄마 찾아왔으니까 봐. 독고탁은 술 취한 목소리로 계속 큰 소리를 쳤습니다. 그러자 강수가 형들을 들여보내고 독고탁에게 갑니다.
형들 내가 알아서 돌려보낼 테니까 형들은 들어가 있어. 아저씨 여기서 이렇게 큰 소리로 소란하게 하지 마시고 이쪽으로 오세요. 강수는 독고탁을 데리고 술도가 뒷골목 벤치로 데리고 갑니다. 강수, 너는 내가 저번에도 말했듯이 오씨가 아니야. 알고 있지? 독고탁은 여전히 술에 취한 목소리로 횡설수설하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강수가 말합니다. 네, 저도 다 알고 있으니까 이제 그만하고 집으로 가세요. 강수가 독고탁을 집으로 보내려 하자 독고탁은 천천히 고개를 들어 강수를 바라보며 이렇게 말합니다. 너 친엄마 보고 싶지? 내가 네 엄마 알고 있는데 알려줄까? 그 순간 강수의 몸은 경직되었고 눈동자는 한없이 흔들렸습니다. 그리고는 떨리는 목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아저씨, 저의 친엄마를 알고 계세요? 당연하지. 내가 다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널 찾아온 거 아니야? 그동안 네가 알게 될까봐 다들 쉬쉬해서 나도 모른 척 했었는데. 이제 뭐 너도 다 알게 됐으니까 니네 엄마가 어디에 있는지 내가 다 알려줄게. 니네 엄마는 술집에서 일하던 여자였는데 덜컥 강수 네가 생겨서 아마 술집에서도 쫓겨났을 거야. 당연히 네 아빠가 누군지도 모를 거고. 그래서 너 낳자마자 그 당시 잘 나가던 독수리 술도가 앞에 버리고 간 거야. 지금은 나도 건너 건너 들은 건데 제주도에 살고 있다는 것 같더라. 자, 여기 주소 있으니까 찾아가 보든가. 독고탁은 바지 주머니에서 꾸깃꾸깃한 종이 한 장을 꺼내 강수에게 건넵니다. 강수는 떨리는 손으로 그 쪽지를 받아들고 몸이 얼어붙었습니다. 독고탁은 그런 강수를 보면서 의미심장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강수는 독고탁이 했던 말이 떠올라 자꾸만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리고는 밤새 뒤척이며 잠을 설칩니다. 오강수는 지금까지 자신이 누구인지 어디에서 왔는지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오강수라는 이름으로 독수리 술도가의 막내로 그저 가족들의 귀여움과 짓궂은 장난을 받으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독고탁의 입에서 나온 말은 그가 의지하고 있던 삶의 뿌리를 송두리째 흔들었습니다. 너 옷이 아니야. 네 친엄마 내가 알고 있어. 그 말은 단순한 사실을 넘어 오강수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폭력이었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이 강수의 가슴을 치고 내려왔고 더는 무시할 수 없는 진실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특히 독고탁이 술에 취해 쏟아낸 말들은 감정적으로 무장해제된 강수의 심장을 그대로 후벼 팠습니다. 니네 엄마는 술집 여자였고 널 낳자마자 버리고 갔다. 자신이 버림받았다는 사실, 그리고 그 이유가 세상의 시선으로 치부될 만한 배경 때문이었다는 점은 강수에게 말할 수 없는 상처로 남았습니다. 차라리 몰랐다면 더 나았을 진실. 그날 밤 그는 아무 말 없이 울었습니다.
형들의 웃음소리, 식사 준비하는 형수의 바쁜 손, 어깨에 툭툭 쳐주며 건네던 장난기 어린 말들 모두가 가짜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가짜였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문제는 그 모든 것의 시작점인 진짜가 이제 와서 그를 무너뜨린다는 점이었습니다. 밤새 잠을 이루지 못한 강수는 결국 새벽에 편지 한 장을 남기고 집을 나서게 됩니다. 편지에는 그가 느낀 복잡한 감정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동안 저를 친형제처럼 진짜 가족처럼 대해주신 형수님과 형들, 정말 감사했습니다. 저는 마음이 복잡하고 생각할 게 너무 많아서 잠시 혼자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당분간 저를 찾지 말아주세요. 어릴 적 자신을 거두고 키워준 술도가 형제들에 대한 고마움, 미안함, 그리고 여전히 떨리는 분노와 혼란. 그것이 강수를 이끈 건 결국 친엄마라는 존재였습니다. 그녀는 지금 어디에 있을까? 독고탁이 건넨 종이에는 제주 서귀포시로 시작되는 주소가 적혀 있었습니다. 강수는 그 쪽지를 수십 번이나 접고 펴기를 반복하며 다시 넣을까 말까 망설였습니다. 결국 그는 결심합니다. 가보자. 그래야 끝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강수는 이 모든 게 독고탁이라는 악마의 계획임을 까맣게 모른 채 이제는 스스로 자신을 찾아가겠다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새벽 이슬을 맞으며 공항으로 향했습니다. 독고탁의 말도 안 되는 계략으로 혼란에 빠진 강수. 그는 제주도로 가서 독고탁의 계획대로 친엄마를 찾아 헤매게 될까요? 독고탁은 또 어떤 계획과 핑계로 강수를 괴롭힐까요? 앞으로 어떻게 이야기가 전개될까요? 여러분들도 좋은 의견 있으면 댓글에 적어주세요. 많은 의견 기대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시간이 갈수록 더욱 더 흥미로운 이야기 전개가 기대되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토요일 일요일 주말 드라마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많은 관심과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